다 위험물이에요. 이게 우리가 다 이렇게 뭐 바르시고 하지만 다 위험물이야 이게.
그렇죠. 인화성.
색도 다 위험물이고 그걸 가지고 만드는 거거든요 이게.
다 인화성이고 화장품이
그러니까 막 이렇게 여기 이제 가보시면 더 이제 좀 놀라실 만한 것도 있는데 이제 그걸 끄면 이제 그 물에서 이제 그런 용액들이 막 흘러가잖아요.
세상에. 그러니까 고기가 죽을 정도로.
이제 하수구 내려가잖아요. 그럼 하수구에 저쪽 하수구에서 막 불이 막 올라오는 거야. 파란 불이 싹 올라오는 거야.
응.
실제로 막 그랬었어요.
하수구를 타고 쭉 내려가지.
알코올성들이 다.
그게 이제 막 물에 흘러가니까 위에 떠서 흘러가니까 옆에 이제 배수구 쪽으로 나와서 막 그래서 전에 옛날에 부천의 가스 폭발인가 그거 할 때 그랬었어요. 시내에 막 그런 그 배수구 하수구 쪽에서 막 불이 막 올라오는 거야. 경찰 불러달라고 그런 적도 있어요. 실제로.
야, 대단하구나.
그 화재가 났을 때 여름철이나 겨울철이나 진압복은 똑같아요?
똑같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이제 뭐 우리 이제 방화복이라 그래가지고.
방화복은 똑같구나.
내가 또 나가면 이제
그럼 여름철은 뭐
안전을 위해서 여름, 겨울이 없죠.
보여드리려는데 우리 밖에 우리 트렌치에 가보면은 지금 다 깔아 널어놨고서 그게 뭐가
일단 화재
거기다 옷을 널어놔다니.
똑같으냐면은 우리 옛날에 그 손바지 저고리 그거 똑같아요.
예, 예.
그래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상식적으로 하면은
그걸 입고서 있어야 되니까 얼마나 덥겠어.
그래서 며칠 전에 사장님하고 얘기를 이렇게 나눴던 게 우리 제천시 의원 전체가 한번 와서 우리 소방관님들 직접 입는 방화복을 한번 입어보고
그 입고 계시라고.
얼마나 힘들어.
의무까지 구보를 한번 시키든가.
아, 좋지.
예, 그래야 우리 소방관님들의 고충을
체험을 한번 해보고
어, 얼마나 고생하시는지
좀 알 거 아니에요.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몸소 경험하게.
아니 이제 뭐 그
<laughs> 예.
경험하시려고?
옷도 옷이지만 이제 그걸 입고 이제 공기업기 한 20kg 정도 되는 게, 예,
네. 그걸 또 지고,
예, 지고
짊어지고 반창에다가
예.
반창에다가.
도끼 뭐 다 닦아줘야 되니까 이게 얼마나 무게가 돼.
체력도 보통 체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쓰러질 만하지 젊은 사람이 쓰러지지.
거기다가 또 비상상태죠. 그 뜨거운 열기에 그냥
그 전에 그 하소동 화재 참사 이후에는 그때도 늘 그런 문제가 제기됐었잖아요. 장비 인력 그리고 뭐 그런 이제 시민들의 그런 것들은 좀 이제 좀 개선이 되나? 좀 그때에 비해서 인력은 늘고.
저희가 좀 인력은 많이 늘었어요. 인력은 이제 그때 이후로 정원은 늘었어요. 사실 정원은.
정원이.
근데 아직 이제 현원은 뽑아야 되니까. 금방 뽑을 수가 없으니까.
계속 계속
뽑으면 교육도 한, 우리가 한 지금 3개월 하나 6개월 하나? 3개월 정도.
중학교에서 또 교육받고 또 좋아야 되니까.
3개월 교육받기 때문에 뽑는 시간 한 몇 달, 교육시키는 거 몇 달, 그러니까 연말 되면 와요, 이제.
아,
지금은 이제 공석이에요, 다 아직. 정원은 늘었어요. 내년쯤 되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늘 거예요.
아, 그러니까 현재 인원은 뭐 변동은 없는데 이제
아직은 변동은 없는데
앞으로 모집을 하겠다.
정원은 늘었으니까 이제 교육받고 이제 연말에 이제 온다는 건데 아직까지는 똑같다는 얘기죠.
예, 올 연말에
아직까지.
장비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장비는 좀
많이 개선해가고 있어.
장비
장비 많이 좋아지고 있어.
좋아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도 그 장비의 10억을 이게 도에서 지원해 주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 지자체 소관이면은 정말 지자체에서는 그런 거 엄청나게 이렇게 지원을 소방서 장비 부분 지원을 해줄 텐데 도소관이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장비 10억에 재산상의 손실 100억을 막을 수 있죠.
아유, 얼마든지 먹지.
그리고 인명피해 이렇게 하면 그 소방
얼마든지 먹었지.
아무것도 아닌 거죠.
관련해서는 10억 투자하면은 경제 논리도 그렇고 100억, 200억의 효과가 들어오는 게 한순간에 정말 초기 진압할 수 있는 거 장비 부족으로 인해서 확대되면 그 재산상의 손실이 엄청난 거란 말이에요.
엄청나지.
근데 이런 굉장히 그 투자 대비 효용 가치가 큰데 왜 장비 지원을 도에서 그렇게 게을리 했는지.
아, 그거는 아니고요.
예?
장비 지원은 이제 지금 이제 그 소방안전 교부세라고 저희가 담배세에서 이제 세금 받는 게 있어요. 근데 지금은 장비를 많이 지원해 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장비의 문제는 뭐 옛날 지금은 예.
노후와 그때 뭐 엄청나게 지금 저번에 화재 참사 때 거론됐던 것들이 엄청났어요.
아, 그때
장비의 노후화 그리고 제대로 <laughs> 없었고 이런 것들이.
예.
그리고 이제 그 최고 책임자하고 수장이었던 이시종 지사는 그냥 간단하게 유감에 담아 한번 해가지고 여기 제천 시내에서 꼬리 자르기 아니냐. 거기다가 일선에서 진압했던 소방관들만 무슨 사법처리 운운하고 그래가지고 정작 책임 있는 분은 뒤로 빠지고 그래서 제천 시민이 격노를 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봤을 때는 이제 뭐 그런 말씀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가장 이제 첫 번째 원인은 이제 인력 문제가 제일 커요, 사실은.
예. 인력.
예, 인력 문제가 제일 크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장비 문제도 있는데, 이제 장비라는 거는 이제 최근에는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은 그 소방안전 교부세 생긴 이후에는 저희가 노후율은 지금은 0%예요. 노후율은 다 100% 장비 보호소, 대원들간의 개인 장비 다 보호소.
서장님 말씀하고 또 1년 또 일하시는 분 또 말씀하고 또 틀릴 수도 있지 않나?
아니에요. 진짜
서장님은 잘 그렇지?
아, 그렇진 않고요.
예, 그래 맞아요.
예, 우리 지금 담배가 오른 지가 한 몇 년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사실은.
예, 그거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데 거기 이제 완전 교부세가 거기서 프로테즈로 해가지고 우리한테 지금 직접 지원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과거에 이제 우리 돈에 뭐 구조장비 사는데 한 20억 내외 이제 왔다 갔다 했다라면 지금 이제 그거 배 이상 이제 가지고 장비를 사니까 예, 이제 예, 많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노후 장비는 없다 이거지요.
노후 장비는 지금 없어요.
개선이 된 거죠.
음.
아니
그리고 이제
노후율은 0%예요.
그때 제가 작년 기사에 나온 거를 지금 스크랩한 것도 있는데 제천만 유독 제천 소방서만 홀대받았다.
예.
충주 청주는 장비 현대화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아, 그거는 이제 아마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예, 있을 수가 없어요.
잘못된 기사가 나간 그 당시엔 저희가 이제 언론 쪽에는 저희가 이제 그 언론에 대한 대응을 사실 안 했었어요.
그래? 그래서 왜 제천을 그렇게
그때도 왜 그랬냐면 이제 워낙 그 돌아가신 분들의 아픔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어떤 얘기를 해봤자 그게 변명이 되니까 굳이 우리 그런 변명하지 말자.
예,
그래서 대응을 안 했기 때문에 그건 좀 잘못된 부분도 조금 있긴 있어요. 근데 저희가 그걸 적극적으로 해명하거나 그러진 않았죠, 그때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도 장비의 문제는 별로 없었던 얘기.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이제 있는 거지. 어떻게 보냐면은 장비라는 게 상대적인 부분이 좀 있거든. 자, 예를 들어서 울산이 이런데 공업단지가 워낙 크고 많은 데는 예를 들어서 뭐 굴절차 같은 게 최신 굴절차를 외국에서 도입했다.
음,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하고 비교해 보면 차이가 엄청 큰 거지.
음,
걔들은 굴절차가 10m, 20m 나가는 게 이 90도 꺾이거든. 이렇게 쭉 꺾여서 쭉 펴진단 말이지.
예, 예.
그럼 사람을 구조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좋아. 그게 매우 신박하거든.
음,
근데 우리는 그렇게 그런 거는 없다 이거지, 현재는.
아니, 그것도 펴다가 사다리 펴다가 고장 나갖고 안 펴지고 막 그랬다고 그랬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런
아, 그게 이제 그게 저희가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맞아, 그때 아니었어.
굴절차가 11년이죠.
그러면 그건 노후 불량 장비지.
11년.
아니 그게 이제 그거는 그
11년인데 올해 교체돼요.
아, 그 장비도 교체돼요?
그게 이제 교체 연수가 거의 다 된, 이제 바꿀 때가 다 된 거예요, 그게 이제.
그래서
그래서 상태가 좀 별로 좋진 않았었어요.
음.
근데 이제 연한에 따라서 교체를 하다 보니까 이제
내부 연안에 있으니까 이제
고장난 부분이 아니고 고장난 게 아니고 그 터졌어요.
상태가
배관이.
대박.
예, 동파대가 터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물이 샜던 부분이
예.
음.
좀 있었죠.
물샌 거는 큰 문제가
예.
아니, 이 작동이 안 된 게.
될 것도 아니고, 작동이 안 된 게 아니고
아니 작동이 안 된 게 아니고. 예.
지금 그러면 지금 현원이 전체 몇 명이고 증원되면 몇 명까지?
저희가 지금 여기 제가 200인데 정원이 149명이고 현원이
지금 129명이 현원이고요.
그럼 만약에
129명.
149명.
근무자는 그러면 만약에 이제 교대했을 때 한 번에 근무하는 근무자
한 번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보통 한 30, 한 3명, 4명 이렇게.
아, 지금 32명? 23명 정도.
33명.
4교대, 4교대, 3교대.
그러면 출동 인원은 거기서
이제 고개 출동 인력이죠.
그게 출동이야.
전체가 출동할 경우에
이제
낮이고 밤이고 이제 근데 낮은 더 많겠지만 내근들이 있으니까 특히 밤에 기준으로 해서 근무하는 인원들이 기본적으로 33, 4명 정도 돼요.
네, 33, 4명.
출동할 수 있는 인원이 34명.
네.
그게 이제 아마 내년에
그게 이제 단연 이제 우리 이제 분리가 됐으니까 우리 중앙 또 봉양, 파산 이렇게 해서 이제 센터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 관할 내에서 출동할 수 있는 상시 인력은 이제 최소한도 그 정도 된다.
아,
그리고 중앙 같은 경우는 내근들이 또 있으니까 내근 근무하는 사람 다 또 출동할 수가 있으니까 그보다 더 많은 돼 있어.
음. 그럼 증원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나 더 늘어나는 거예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만약 연말에 교육 끝나고 20명 정도.
한 20명 정도 더 늘어나죠. 20명.
오.
그러면 이런 엄청 20명만 늘어나면은
그 정도면 그 굉장히 거죠.
20명이면은 한 7명 정도가 더 늘어난다고 보면 되죠.
뭐 한번 해볼 만 중요할 게 없으니까.
한 3교대 하니까.
이분들
네.
사무실이 협소하거나 그런 건 없나요? 인원이 늘어나면 사무실이 협소하거나 그런 건
괜찮습니다.
야,
없나요?
사무실은 뭐 아직은 뭐 예,
그거는 이제 저희가 앞으로 이제 그 장기적으로 대책을 좀 세워야 됩니다. 예.
우리 청사 이 전체가 이제 지금 건폐율이 다 꽉 찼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잘 안 돼가지고.
우리는 뭐 인력이나 장비 아직 개선이 안 된 부분이 있으면 의장님하고 내일 모레 도지사님 방에 쳐들어가서 전자시유를 해서 받아내려고 지금, 예,
부족한 건 없어요.
지금 요번에
그래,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려고 생각했는데 뭐 다 흡족하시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아이
이제 저희가 정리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부족하다고 아까
좀
아니 그게 아니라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인력이 늘어나는 사람들은 뭐 여기에만 근무하는 게 아니라 동양센터, 뭐 화산센터,
그랬잖아. 어,
네.
아,
그다음에 여기다 구조대, 중앙대 나눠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사무실 문제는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예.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한쪽에 한 개 부서에 7명이 나가는 게 아니고 나눠지니까 3교대하니까 상관없고, 장비 문제 이런 거는 지난번에 이제 제천화재 참사 이후로다가 소방본부에서 이제 총괄 계획을 하나 또 세웠어요.
그렇죠.
세워서 지사님하고 해가지고 인력 증원 문제, 300명 증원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과제를 쭉 만들어서 지금 시행 중에 있어요. 근데 우리 자체 내부적인 문제는 내부적으로 사실 부족한 게 있죠. 부족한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먼저 한번 해봐야지. 의원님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려가지고 의원님들 가서 지사님 쫓아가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먼저 한번 해보고, 그다음에 우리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 도의원님도 계시잖아요.
네.
예.
그분들한테 먼저 얘기를 해서 그분들이 또 한번 하게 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더 안 되면 이제 뭐 위원님한테 말씀드리고 해야지. 좀 계통이 또 있으니까.
아니 우리
그리고 또
우리는
이재식 위원장님이 소방가족을 엄청 예.
워낙 열정적으로 말씀하시니까.
너무나 열악한 열악.
아니 감사하긴 한데.